최수용입니다. 아, 목소리가 돌아왔다고는 생각하는데 완벽하게 돌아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아, 기침이 나올 수도 있고 아, 좀 여러분들 듣, 듣기에 좀 불편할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미리 아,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어, 방송을 하는 이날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이죠. 아마 아, 지금 저녁이 됐으니까 평양에서는 지금 뭔가 또, 아, 밤 불꽃놀이를 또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북쪽 아이들에게도 아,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십오 년 전입니까? 아, 황장엽 선생이, 아, 오늘 밤에 에, 저 세상으로 떠나셨던, 어, 바로, 어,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요, 어, 제가, 음, 한 가지 소개를 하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체제전쟁 마스터 플랜입니다. 어, 이 책자는, 어, 지금 그, 어, 저희 그 국가정보원에서, 어, 사상교육, 이념교육을, 어, 십칠 년간, 음, 담당하셨던 우리, 아, 이희천 교수님께서 쓰신 책자입니다. 아, 이 이희천 교수님은, 아, 일찍이, 아, 저희 국가정보원 조직 내에서 직원들에 대한, 어, 사상교육, 이념교육을, 아, 실행을 해오시면서, 아, 특별히, 아, 국가의 기강을, 아, 지키기 위한 하나의 그 이론적인 논리, 근거를, 아, 확립하셨던, 아, 대단히, 아, 뛰어난, 어, 교수 요원이었습니다. 아, 이러한 분이, 어, 국정원이, 아, 피폐되고 망가지는 그 형태를, 아, 더 이상, 아, 눈뜨고 참아 볼 수가 없어서, 어, 빨리, 아, 전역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본인이 일찍 원해서, 어, 전역을 빨리 하셨고요. 어, 그래도, 어, 저보다는 오래 다니셨어요. 음, 저는 이제 이십 년만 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어, 이 이희천 교수가, 어, 최근에, 어, 미국에 가서 있으면서, 아, 그곳에서 집필을 해서 최근에 나온, 어, 그런 책입니다. 따끈따끈한 내용들입니다. 어, 제가, 아, 이 체제전쟁, 아, 현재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상황이 체제전쟁인데, 이 체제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아, 구체적인 아, 행동 양식, 그리고 행동 준칙, 그리고 이념적인 토대, 아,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아, 이희천 교수님의 아, 이런 그 탁월한 아, 이 저술을 바탕으로 해서 어, 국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다소 딱딱하고 아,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 방송을 좀 잘 좀 귀담아 들으시고 우리가 아, 어떠한 식의 행동을 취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어, 무엇을 어떻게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 명확한 인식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아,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올바른 강약의 힘 조절을 해가면서 아, 우리의 처해 있는 아, 이 난관을 아, 극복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까 자유 대한민국은 지켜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명제입니다. 그러면 뭐를 하지 못하면 현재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이 사라질 수도 있을까요? 뭐를 못하면? 바로 현재 홀로 지금 어, 감방에서 외롭게 투쟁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하면 자유 대한민국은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오늘은 그 이야기와 함께 한 두세 가지 얘기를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 더불어민주당 등 이 좌익, 좌경 세력들이 비상계엄 직후부터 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내란 수괴 프레임을 씌우면서 집중적인 공격을 해왔었습니다. 아, 많은 국민들은 대통령 탄핵으로 내란 공세가 멈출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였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등장한 이후 내란 공세는 더욱 강화되었는데 과연 그 끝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그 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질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요, 지금 좌익이다, 좌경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자, 이 또 좌파라는 말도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용어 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좌파 세력이라 함은요, 정확한 정치 사상 용어가 아닌 것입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사상 분야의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양동안 교수라고 계십니다. 이 양동안 교수의 주장에 의거하면 좌익 우익이란 말은 사상 진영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익, 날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라이트 윙이다 혹은 left wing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지, 사상 진영을 나타내는 좌익, 우익, 가장 큰 범주라고 하면은 그 좌익과 우익이라고 하는 그 진영 아래에 정당이 있고 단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과 단체 아래에는 좌파 혹은 우파라는 정파가 소속되어 있는 이런 구조이죠. 그러니까 가장 큰, 그러니까 <clears throat> 벤 다이어그램으로 집합관계를 보면은 아, 익, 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가 당, 그 다음에가 파, 이런 순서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 우리나라에서는 정치사상 용어가 지금 혼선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정당 내에서 정파를 나타내는 좌파, 우파라고 하는 이 용어가 사상 진영을 나타내는 용어로 잘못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 사상의 혼선이 아, 불갑을 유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좌파라는 것은 가장 하급의 개념인데 이것이 마치 사상 진영을 나타내는 용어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익 플러스 좌경 세력을 합칭함으로써 혼란을 더욱 가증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우리가 공산주의다, 사회주의다 이런 노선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 좌익 세력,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노선이지만 또 좌로 기울어져 있는 좌경 세력과는 서로 다른 노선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로 지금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좌익 세력과 좌경 세력을 구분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 하나의 정당 안에도 그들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종북 좌익 정당이라 하더라도 그 속에는 자유민주주의 노선을 가진 그런 자들도 있고 또 그들이 친북이다, 친중이다 이와 같은 좌경 세력들이 혼재하고 있다는 현실을 이해해 주시면 더욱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검 수사는 결코 이 개인 처벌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어, 그들은 대한민국에서 자유민주주의 세력의 뿌리가 원초적으로 다 뽑힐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처벌은 곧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제거의 시작일 뿐입니다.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므로 지금 자유민주 세력은 처절하게 싸우는 전사 윤석열 대통령을 그들의 손아귀에서 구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 윤석열이 무너지면 다음 뚝들은 연쇄적으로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왜 그렇지 않습니까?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뚝이 하나 붕괴되면 연쇄적으로 그 밑에 있는 뚝이 차례대로 다 붕괴되어 버리고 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윤석열을 그들의 마수에서 구하는 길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씌워진 내란죄, 외환죄 프레임을 벗기는 데에서 출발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의힘의 해체를 막는 길이고 <clears throat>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살리는 길이라고 하지만, 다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국민의힘 역시 그 안에 친중 세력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너무나 중국의 앞잡이 역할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국민의힘이 모든 것에 대한 유일한 해답은 아니라는 것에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즉, 국민의힘을 대체할 만한 그러한 새로운 친미 정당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 얘기가 뭐냐? 아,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돌아왔다라고 했을 때 아, 윤 대통령과 정말로 함께할 수 있는 국민대, 국민의힘 안에 있는 뭐 단 한 명, 두 명이라도 좋으니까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아, 또 요즘에 또 <clears throat> 어, 귀한 분이 한 분 또 등장하셨죠. 어, 다름 아닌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시죠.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이 어, 다 힘을 모으고 합치면 어, 분명히 어, 나라를 재건국할 수 있는 어, 친미 정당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 지금에 있어서 내란 프레임, 내란 프레임 하는데 이것을 그러면 피한, 피하고자 해서 피할 수만 있으면 그게 능사가 될 것 같습니까? 결코 능사가 될 수 없습니다. 자, 내란 프레임이 이렇게 해도 위험한 공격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우익 진영에서는 이를 회피하는 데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아, 마치 장마철 소나기 피하듯 잠시 피하면 사라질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피하면 피할수록 더욱 강한 태풍이 되어서 몰아칠 뿐입니다. 이재명 세력과 종북 좌익, 좌경 세력의 지속적인 내란 프레임 공세 속에서 국민의힘 등 우익 진영은 대응책을 찾지 못한 채 그 프레임에 갇혀서 지금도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국힘 국회의원들은 내란범으로 처벌받지 않을까, 당이 해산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적극적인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부분 내란 프레임에 걸려들까 봐 몸조심을 하고 있죠. 예를 들면 나는 비상계엄을 반대했어요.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합시다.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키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의 연계를 차단하는 데 급급해하고 있는 것이죠. 저항하는 인물들조차도 탄핵 반대가 왜 내란이냐는 수준의 소극적 항변에 머무르고 있을 뿐입니다. 우익 진영 전체가 패배주의에 빠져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당 지도부의 두려움은 투쟁력 상실과 패배주의 심리를 낳고 당원들의 불안과 불만을 증폭시킵니다. 국민들의 지지도 역시 급락해버립니다. <clears throat> 당원과 국민은 그런 무능한 당에 신뢰와 희망을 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좌파 정당이 던진 그물 하나 찢지 못하는 무능한 정당이 어떻게 나라를 이끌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정당에 국민이 마음 놓고 지지를 보내고 생업에 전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냉소만이 돌아올 뿐이죠. 심지어 무능한 정당보다는 차라리 사악한 정당을 지지하는 현상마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자포자기한 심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국민 지지율이 폭락을 하게 되자 당 내부에서는 이 상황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라는 문제를 두고 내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김현지 사태로 인해서 민주당 내에서도 정청래 목소리 따로, 우원식 목소리 따로, 박지원 목소리 따로 여러 군데서 파열음이 지금 <clears throat> 빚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자충수에 빠져서 결국 뭡니까? 이전 투구를 하다가 스스로 아마 자멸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익 정당, 우익 진영에 소속되어 있는 정당이 회생할 수 있는 묘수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제가 모두에서 설명드린 내란 프레임을 제거해 버리는 것입니다. 즉 우익, 우경 정당의 분열과 국민 지지율 하락은 내란 프레임을 극복하지 못한 것으로부터 비롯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내란 프레임을 벗겨낼 수 있다면 우리가 정당하다는 긍정적인 인식이 자리가 잡히게 되고 사기가 오르며 투쟁력 역시 강화될 것입니다. 그러면 당 내부의 통합이 자연스럽게 가능해질 것이고 국민 지지율도 회복이 되며 전세 역전까지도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관건, 문제는 바로 어떻게 저들이 던진 내란 프레임의 그물을 제거할 것인가입니다. 먼저 내란 프레임으로 공격하는 좌익 세력의 특성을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종북 좌익 세력이 대통령에게 내란 프레임을 씌우는 이유는 비상계엄이 실제로 내란이기 때문이 아닌 것에 있습니다. 그것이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는 효과적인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상계엄이 합법적인 통치권 행사임을 아무리 설명해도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종북 좌익 세력은 설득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비상계엄은 합법이었다라고 설명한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했다, 미안하다 라고 하면서 돌아설 집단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설득해야 할 대상은 좌익 세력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인 것입니다. 내란 프레임을 벗어나는 핵심은 종북 좌익 세력이 곧 내란 세력이라는 점을 국민들에게 지속적으로 알리는 것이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되는 것입니다. 내란 프레임을 벗기기 위한 최적의 방법은 역공을 위한 역프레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들의 급소를 타격하는 프레임을 창출하여 국민들에게 널리 전파하고 그것이 국민의 뇌리에 깊이 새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전파 방법은 복잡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단순하고 명료해야 합니다. 국민이 즉각 이해, 이해할 수 있는 간명한, 간단하고 분명한 프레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전파하는 것이 핵심이라 하겠습니다. 마치 부모님이 자녀들을 교육하는 것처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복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아, 윤석열이 내란 세력이라니 실제 내란 세력은 종북 좌익 세력이다. 아니면 공산주의는 본래 혁명 세력, 정부 전복 세력이다. 혹은 이렇게 이재명 정권은 내란 조작 정권이다 와 같은 구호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장황한 설명보다 간단 명료한 표어 전파가 훨씬 효과적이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비상계엄은 합법이다 라고 하는 논리에만 기댄다는 것, 이것은 아, 헛된 꿈이죠. 아, 비상계엄이 합법이다, 이 논리에만 기댄다는 것은 결코 아, 현명한 태도가 아닐 것입니다. 자, 먼저 내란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시죠. 내란이란 내부의 적이 일으킨 반란을 의미합니다. 반란이라는 것은 집권하지 못한 세력이 <clears throat> 정권을 탈취하기 위해서 현 집권 세력을 향해 벌이는 일련의 정치적 도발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 세력인데 어떻게 반란을 일으킬 수가 있겠습니까? 내란이나 반란이라는 개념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적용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직접 선거로 합법적으로 선출되며 헌법과 법률에 따라 비상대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여부에 대한 판단은 고도의 통치 행위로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는 것이 헌법학자들의 공통된 견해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 과정에서도 대통령 측 변호사들과 헌법학자들은 헌법 제칠십칠 조 비상계엄 조항과 그리고 계엄법, 그리고 헌법재판소 판례 등을 근거로 비상계엄 선포의 정당성을 명쾌하게 설명하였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법정에서는 지극히 타당하고 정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 정치 상황 속에서는 이런 주장이 허공의 메아리에 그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북 좌익 세력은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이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종북 좌익 세력은 애초에 설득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비상계엄을 내란이라 주장하는 세력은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무너뜨리고 정권을 탈취하려는 혁명 세력인 것입니다. 그런 집단에게 법리적 설명을 아무리 늘어놓아도 허망한 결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내란 프레임을 벗겨내는 길은 법적 논쟁이 아니라 사상적인 접근에 있다라는 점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대오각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아, 좀 짧게 짧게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머리에 좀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어, 방송을 좀 이렇게 나눠서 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어, 일단 지금 방송은 여기서 멈춰서 끊어, 끊어 버리고요. 어, 그리고 제가 잠시 후에 어, 계속해서 어, 이 내란 프레임을 벗겨내는 어, 이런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어, 또 어, 어, 강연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